안녕하세요. 스마트중개TV 금종민입니다. 동일테크노타운 아파트형공장 전용 52평, 룸 1개, 사무공간, 창고, 탕비실, 발코니 서비스 공간으로 인테리어된 공장, 창고, 사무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564번이고요. 건물은 동일테크노타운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889-3번지고요. 층수는 총 7층 중에 2층입니다. 방향은 북동향이고요. 면적은 분양 85.16평, 전용 51.5평, 발코니 서비스 공간이 있습니다. 천장고는 3m 나오고요. 전력은 52kW입니다. 임대 금액은 보증금 1,800만원에 임대료 190만원입니다. 입주는 12월 협의 입주 가능하고요. 관리비는 평당 5,000원 정도입니다. 주차는 3대 가능하고요. 총 주차 대수는 27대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3대, 승용 1대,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2대 있고요. 1층에 화물예약장이 있어 물류 이동이 편리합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아파트형 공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95년 9월입니다. 지하철 4호선 평촌역이 도보로 10분 거리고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를 통해 전국 어디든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매물 특징은 출입구 쪽에 파사드가 되어 있고요. 자동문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락, 룸이 1개 되어 있고요. 사무공간, 창고, 발코니 서비스 공간이 있습니다. LED 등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화물용 엘리베이터 앞에 있어 물류 이동이 편리합니다. 지금까지 동일테크노타운 아파트형공장, 공장, 창고, 사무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